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중화 적정 문제 가져왔고요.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는 건데 용액의 농도나 중화 적정 파트는 특히나 구해야 되는 값이 뭐냐에 따라 풀이 과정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뭔지를 먼저 체크해주고, 이 문제에서는 식초 일 그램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이 몇인지, 수용액에 용질이 몇 그램 들어있는지 마치 퍼센트 농도를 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근데 퍼센트 농도는 백 그램 기준이고 여기에선 일 그램 속에 들어있는 걸 물어봤으니까 퍼센트 농도를 구한 다음 백으로 나눠주면 끝나겠다. 근데 중화적정 실험은 기본적으로 몰농도를 구하는 실험이니까 아, 식초의 몰농도를 구하고 나는 환산 공식을 한번 적용시켜야겠다 해서 식초의 몰농도를 네모 몰농도라고 잡고 이걸 찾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중화적정은 H와 오에이치의 흐름을 쭉 따라가서 둘이 같다식 세워주면 된다고 했고, 농도 곱하기 부피에서 초기 조건에 H가 십 네모개 있습니다. 여기에 물을 넣어도 용질의 양은 안 변하고 그냥 백 밀리리터 속에 이만큼 있다는 거죠. 그 중에 이십 밀리리터를 취한다라고 했으니까 용질의 양은 이 네모로 변할 거고요. 여기에 페놀프탈레인과 같은 산염기 지시약을 떨어뜨리면 흐름은 끝난 겁니다. H는 이만큼. 이걸 적정치기 위해 넣어준 오에이치가 사분의 일 몰농도 에이밀이니까 오에이치의 개수는 사분의 A라고 써줄 수 있을 거고 이 둘이 같다입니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네모, 식초의 몰농도였고 정리하면 팔분의 A 몰농도라는 걸 찾을 수 있는 거죠. 오케이, 몰농도까지 구했으니까 퍼센트 농도로 환산하는 공식 한번 써보면 퍼센트 농도는 십 디분의 엠엠더블유.
기억나시죠? 십 곱하기 밀도는 D라고 나와 있고 몰농도 팔분의 A, 그리고 용질의 화학식량 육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약분할 수 있는 거 해주면 결국 사 디분의 삼 에이가 되겠죠. 이러고 답내시면 안 돼요. 내가 구한 건 퍼센트 농도고 출제자가 물어본 건 일 그램 기준으로 물어봤으니까 백으로 나눠주기까지 해야 된다. 그래서 최종 답은 사백 디분의 삼 에이. 답 사 번으로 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